이제 일 장 끝부분에서 다루었던 문제, 즉 인간에게는 자연법이라고 부를 수 있는 종류의 행동들이 있다는 생각을 늘 하고 있습니다. 둘째, 그러나 실제로는 그렇게 살지 못합니다. 불완전하다는 생각, 마땅히 지니고 있어야 할 모습을 지니고 있지 못하다는 이 생각이야말로 중요한 개념이 아닐 수 없습니다. 돌이나 나무에 적용되는 자연 법칙이란 단지 자연이 실제로 늘 하는 일을 의미할 뿐입니다. 그러나 인간의 본성의 법칙이나 바른 행동의 법칙에 따르면 사정이 달라집니다. 이때의 법칙은 확실히 인간이 실제로 늘 하는 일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미 말했듯이 많은 인간들이 이 법칙을 전혀 따르지 않고 단 한 명의 인간도 완전하게 따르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전기와 분자의 경우에 일정한 방식으로 움직이고 일정한 결과를 일으킨다는 것이 이야기의 전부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경우에는 그들이 일정한 방식으로 움직인다는 것이 이야기의 전부가 될 수 없습니다. 실수로 나를 넘어뜨린 사람은 사람에게는 순간적으로 발끈할 수 있어도 화를 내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누군가 일부러 발을 걸었을 때는 설사 넘어지지 않았다 하더라도 화를 냅니다. 자기에게 유익을 주는 행동이 곧 바른 행동이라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삼 파운드를 받을 수 있는데도 삼 실링에 만족하거나 쉽게 부정행위를 할 수 있는데도 정직하게 공부하는 경우, 안전한 곳으로 도망갈 수 있는데도 위험한 장소에 남아있는 경우, 약속을 지키고 싶지 않은데도 지키는 것이나 바보처럼 보일지라도 진실을 말하는 경우처럼 말입니다. 어떤 이들은 바른 행동을 한다고 해서 특정 개인이 특정 순간에 유익을 얻는 것은 아니더라도 인류 전체를 볼 때는 유익이 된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별로 신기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지요. 어쨌든 인간에게는 어느 정도 분별력이 있으므로 모든 사람이 정정당당하게 처신하는 사회에서만 진정한 행복, 안전이나 행복을 누릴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으며 바로 그렇기 때문에 바로 바르게 행동하려고 애쓴다는 것이 그들의 견해입니다. 그러나 이 말은 어떤 것을 옳게 느끼거나 그르게 느끼는 이유를 제대로 설명해 주지 못합니다. 왜 나는 이기적이 되면 안 되는가? 라는 질문에 사회에 유익을 주려고 라고 대답할 경우 왜 개인적으로 나에게 유익이 되지 않을 때에도 사회 유익에 신경을 써야 한단 말인가? 라는 질문에 사람은 이기적이 되면 안 되니까요 라고 대답할 수밖에 없을 테니까요. 이것은 문제를 원점으로 되돌리는 대답입니다. 옳은 말이기는 하지만 논의를 진전시키지 못하지요. 마치 풋볼을 왜 하는가? 라는 질문에 점수를 따려고요 라고 대답해봐야 별 의미가 없는 것과 같습니다. 점수를 따려고 노력하는 것은 경기 그 자체일 뿐 경기를 하는 이유가 못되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왜 바르게 행동해야 하는가? 라는 질문에 사회에 유익을 주려고 라고 말하는 것은 좋은 대답이 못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대답은 그저 바른 행동은 바른 행동이라고 말한 것에 불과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인간은 이기적이 되면 안 된다는 말에서 한 걸음도 나아가지 못한 것입니다. 중력의 법칙은 단순히 무거운 물체가 움직이는 방식에 대한 사실에 불과하지만 도덕률, 곧 인간의 본성의 법칙은 인간이 행동하는 방식에 대한 사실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우리에게 불편한 행동이라고 해서 반드시 나쁘, 나쁘고 불공정한 행동이라고 부르는 것은 아니며 오히려 우리에게 편한 행동인데도 나쁘고 불공정하다고 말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옳고 그름의 법칙 혹은 인간 본성의 법칙은 여하튼 실제하는 것, 인간들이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실제로 현실에 존재하는 것임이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우리가 실제로 한 행동을 사실이라고 부를 때 사용하는 일상적 의미의 사실이 아닙니다. 이제 우리의 한 종류 이상의 실제가 존재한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할 때가 된 것 같군요. 즉, 이 특이한 사례를 볼 때 인간의 행위라는 일상적 사실들 너머에 아주 명백하게 실제하는 무언가, 우리가 만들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압박하는 실제적 법칙, 무언가가 존재한다는 사실을 이제는 인정해야 하겠습니다.